할렐루야. 오늘도 주일 새벽 또 깨어 기도하는 모든 분들에게 또 오늘 주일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23장 계속해서 남유다의 멸망 또 심판 징계에 대한 이야기인데, 오늘 23장에서는 특별히 굉장히 또 49절에 달하는 많은 분량을 가지고 남유다의 멸망의 필연성을 하나의 비유를 가지고 얘기하는데요. 여러분들 읽으며 내려가면서도 참 지리할 만큼 반복되는 단어들이 있죠. 음행, 간음, 뭐 이런 이야기들인데, 결국은 여기서 이제 이런 어떤 하나님에 대한 반역과 우상 숭배를 이제 간음으로, 음행으로 이렇게 비유를 하고 계속해서 반복을 하고 있는데요. 결국은 음행이라는 게 뭐냐? 보통 우리는 이제 음행, 간음하면 이제 일차적으로는 육체적인, 지금 여기 이제 비유되고 있는 것이 계속해서 두 자매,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자매의 음행을 가지고 계속 이야기하잖아요. 근데 이것이 비유하는 건 뭐예요? 이것이 영적 음행, 궁극적으로는 그 음행이 가지고 있는 특성. 음행이라는 게 뭐예요? 한 남자, 한 여자, 부부의 관계, 그리고 어떤 약속된 관계를 벗어난 그 다른 곳에 눈을 팔고 하는 그런 부분들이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백성들은 오로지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거, 일편단심 하나님만 바라보는 거, 검은 머리가 팥뿌리가 되도록 한 사람만 바라보는 거, 조강지처 혹은 한 남편만 바라보는 거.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앙은 그거거든요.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하나님과의 어떤 관계성 속에 살아야 되는데, 그것을 떠나서 한눈을 팔고 다른 것들에 한눈을 팔므로 말미암아 행해지는 모든 것들을 그 음행으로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이 사마리아와 예루살렘, 여기서 지금 보면 1절에 보면 2절에 보면 인자야 두 여인이 있었으니 한 어머니의 딸이라. 그죠? 그러면서 이제 쭉 얘기가 나오는데 4절에 보면 그 이름이 3절에 그들이 애굽에서 행음하되 어렸을 때에 행음하여 그들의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다. 여기서 유방이 눌리며 그 처녀의 가슴이 어루만져졌다는 것은 이거 성관계를 말하는 거고요. 근데 그것이 어렸을 때부터 되어졌다라고 하는 부분. 그러니까 얼마나 이게 참 가증하고 타락한 모습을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보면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 오홀라, 4절에 보면 그 이름이 형은 오홀라요 아우는 오홀리바라 그랬는데, 오홀라와 오홀리바의 정체가 뭐냐? 그들이 내게 속하여 자녀를 낳았더니 그 이름으로 말하면 오홀라는 뭐예요? 사마리아. 이 사마리아는 뭐죠? 북이스라엘. 북이스라엘의 이제 그런 수도라고 말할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오홀라는 북이스라엘을 말하는 거고, 오홀리바는 예루살렘, 남유다잖아요. 남유다의 대표적인 성읍이잖아요. 그러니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를 오홀라로, 하나는 오홀리바로 그렇게 지금 비유를 하고 있는 거죠.
사마리아와 예루살렘이 결국 하나님이 아닌 이방 강대국들을 의지하여서 하였다는 그 사실을 이제 그 죄로, 음행으로, 우상 숭배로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하고 있고요. 그런데 아이러니한 건 뭐죠? 그렇게 의지했던 이방 나라들, 자기들의 필요에 의해서 여기서 말하는 이방 나라는 대표적인 세 나라가 나오잖아요. 하나는 애굽, 하나는 앗수르, 하나는 바벨론이죠. 그러니까 결국은 자기의 필요에 의해서 어쨌든 정치, 외교, 정치적인 역학관계에 의해서 하나님이 아닌 다른 강대국을 의지했는데 결국은 아이러니한 건 뭐죠? 그렇게 의지했던 강대국에 의해서 그들이 멸망을 당하잖아요. 우리가 소위 말하는 거죠. 믿는 도끼 발등이 찍힌다는 식으로 필요할 때는 그들을 의지했고 그들이 정말 강대국들이 자신들의 힘이 되고 의지가 되고 정말 그들이 구원처럼 생각했지만 결국 그렇게 생각했던 구원이, 그 구원이 결국 자신들을 심판하고 멸망시키는 도구가 되어버린 이런 어떤 자충수, 아이러니함에 빠져버리는 거죠. 결국은 필요할 때 바깥에 있었던 이 앗수르나 애굽이나 바벨론을 의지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정치적인 측면에서 보면, 세상적인 그런 정치 외교적인 역학관계에서 보면 그것이 맞을 수 있어요. 지혜로울 수 있어요. 그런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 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것이 범죄가 되고 음행이 되고 문제가 되느냐? 그건 뭐냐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백성이기 때문에 그래요. 언약 관계이기 때문에 그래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하나님의 선민이다. 하나님과 계약을 체결한 백성이에요. 그게 뭡니까? 그것이 그 언약의 가장 대표적인 그 시발점이 되는 것이 바로 출애굽한 다음에 한 1년쯤 지나서 이제 그 시내산에서 하나님 말씀하셨잖아요. 너희가 내 말을 따르고 순종을 하면 너는 내 백성이 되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라. 응? 이거거든요. 그래서 이 언약 관계라는 것은 둘만을 바라보겠다는 거. 무슨 일이 있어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과의 언약 관계 안에서 하나님의 입장에서 보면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 내가 너희의 산성이 되고 내가 너희의 피할 바위가 되고 내가 너희의 오른손이 되고 내가 너희의 정말 반석이 되겠다. 내가 너희를 지켜주겠다는 거예요. 그럼 너희는 뭐죠? 나만을 바라봐야 되고 나를 의지해야 되고 살아도 죽어도 하나님만을 바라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거든요. 이게 언약 관계예요. 그런데 그렇게 언약 관계를 맺었단 말이죠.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떻게 했어요? 하나님만을 의지하지 않죠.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한눈을 팔아버려요. 그래서 강대국을 의지해요. 이게 가장 큰 문제이죠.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언약, 이 시대의 고대의 언약 체결 방법, 그것이 뭐죠? 아브라함의 언약 체결, 이 짐승을 반으로 쪼개놓고 그 사이를 언약의 당사자인 두 사람이 함께 걸어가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언약을 파기하면 짐승이 둘로 쪼개지는 것처럼 죽임을 당할 것이다. 이것이 바로 고대의 언약 체결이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배신은, 하나님에 대한 언약 관계의 파기는 결국 나는 이렇게 죽겠다라고 하는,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어떤 언약 파기의 결과를 가져올 수밖에 없고, 그게 하나님의 심판으로 직결되는 것, 이런 관계에 있죠. 그러면서 이제 이런 어떤 모든 부분들을 하나님께서는 지금 에스겔 선지자를 통해서 이 남녀 간의 이 성적인 음행으로 비유하고 있는데 굉장히 선정적이에요. 사실은 이거를 완곡어법을 사용했죠. 약간 조금 이렇게 직설적으로 딱 이야기하지 않고 약간 꺾기는 했지만, 그러나 결국 액면으로 들어가면 굉장히 선정적인 거예요. 근데 이렇게 선정적으로 이스라엘의 그러한 어떤 죄를 고발하고 있는 이유는 그 죄가 하나님의 어떤 언약을 맺은 백성으로서, 어떤 하나님의 선민으로서의 어떤 죄가 그만큼 굉장히 가증하고 정말 패역하고 용납될 수 없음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렇게 선정적인 표현을 쓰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 여기서 이 어떤 음행이라고 하는 부분 자체가 윤리 도덕적으로 봐도 굉장히 큰 죄이지만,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가시죠. 겉으로 드러나는 어떤 이러한 외적인 육체적인 음행의 차원을 넘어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냐면 바로 영적 음행에 대해서, 그것을 뭐라고 말합니까? 바로 마음으로 짓는 죄에 대해서 말씀을 하셨어요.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배신과 외적으로 드러나는 그런 죄들을 떠나서 더 사실은 근본적인 죄는 어디에 있다? 마음에 있다라고 말씀을 하셨죠. 그래서 마태복음 5장 27절 28절에 보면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이것이 바로 구약이죠. 간음하지 말라. 이게 구약적인 어떤 율법이고요, 외적인 어떤 드러나는 죄들이잖아요. 그런데 예수님 말씀하시죠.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다. 겉으로 드러나는 죄도 중하지만 그보다 더 중한 문제, 진짜 음행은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어요. 이게 대표적인 얘기가 뭐냐면 그 성전에서 기도했던 두 사람이 있잖아요. 하나는 죄인, 하나는 바리새인이 있죠. 두 사람이 기도를 해요.
이 죄인은 말 그대로 세상으로 봤을 때 드러나는 음행을 저지르고 악한 그런 죄를 저질렀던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바리새인은 사실 윤리도덕적으로 보면 굉장히 별 흠이 없는 사람인데 결국 두 사람이 기도했을 때 예수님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하나님이 두 사람 중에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느냐? 분명히 죄인이라는 말은 겉으로 봐도 누가 봐도 죄인이에요. 누가 봐도 뻘짓하고 다니고 누가 봐도 간음하고 다니는 그런 사람일 수 있어요. 근데 이 바리새인은 겉으로 볼 때는 정말 무흠하고 신앙적으로 봐도 굉장히 아주 철저한 그런 사람이에요. 근데 하나님께서는 누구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느냐? 우리가 아는 것처럼 그 죄인의 기도를 들어주시겠다는 거. 왜 그럴까요? 하나님은 외면적인 것이 아니라 그 중심을 보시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 마음의 중심이 어떤 마음을 품었느냐. 겉으로는 굉장히 있는 것 같고 겉으로는 굉장히 잘하는 것 같고 겉으로 보면 무흠한 것 같지만 결국 그 죄가 어디에 도사리고 있는 거예요? 그의 속에 도사리고 있는 거예요. 마음이 타락한 거예요. 바로 그것이죠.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성령 훼방죄, 성령 모독죄이지요. 또 마태복음 12장 31절 이하에 보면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사람에 대한 모든 죄와 모독은 사하심을 얻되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사하심을 얻지 못한다. 성령 모독죄, 성령 훼방죄. 이게 결국 뭐냐면 성령 모독죄라는 건 뭐냐면 결국 마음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것이죠. 겉으로는 완벽한 것 같지만 겉으로는 정말 무엇 된 것처럼 행동하지만 이미 그 속이 철저하게 썩어져 있고 속으로 하나님을 기만하고 속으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 앞에 깨어 있다는 건 뭐냐면 그냥 내 안에 있는 것을 솔직하게 하나님께 고백하고 위선을 떨지 말라는 거예요. 종교 지도자들이 했던 죄가 뭐예요? 그들이 그 성령 훼방죄가 뭐예요? 그들이 용서받지 못하는 이 독사의 새끼들이라고 욕을 먹었던 이유가 뭐예요? 이게 위선이거든요. 위선이거든요. 아, 자신은 의로운 척, 자신은 깨끗한 척. 아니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고백하라는 거예요. 사람 앞에서도 마찬가지고 하나님 앞에서도 마찬가지고 자신의 죄 때문에 솔직하게 인정하고 늘 겸손한 마음을 가지는 것이 바로 우리가 예수님 말씀하시는 영적 음행으로부터 자유해질 수 있는 그냥 방법이에요. 응? 여러분, 끊임없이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함으로 나아가야 돼요. 응? 다 도토리 키재기예요. 잘났으면 얼마나 잘났고, 여러분 뭐 목사가 여러분보다 탁월하게 뭐 어떤 윤리도덕적으로나 뭐 신앙적으로나 탁월하다고 생각하세요? 그렇게 생각하지 마세요. 물론 하나님이 세워주신 그런 어떤 자리가 있고 직무가 있고 질서가 있기 때문에 각자의 역할에 충실하고 또 목사로서의 역할에 충실하지만 뭐 저를 포함해서 다 마찬가지예요.
그게 무시하라는 얘기야 아니요. 또 뭐 다 그렇지 우리하고 똑같이 뭐 그러면서 무시하라는 얘기는 또 아니야. 하나님이 주신 권위가 있잖아. 기름 부음의 권위가 있고 목회, 그건 분명히 여러분들이 인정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하나님의 축복은 목회자를 통해서 흘러가는 그런 분명히 영적인 질서가 있거든요. 그러나 중요한 것은 제가 말씀드린 건 뭐냐면 무시하라는 얘기가 아니라 영적 권위와 영적 질서에 대해서는 철저히 존경을 하고 또 인정을 하고 그걸 통해서 복을 누려야 되지만 모든 사람은 하나님 앞에 다 벌거먹고 나면 똑같다는 거예요. 벌거벗고는 똑같다는 거예요. 이 부분을 인정하고 그 누구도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늘 하나님의 자비를 구하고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고 똑같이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연약한 존재임을 위선 떨지 말고 똑같이 고백하면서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구하는 그런 존재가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모두가 뭐 겉으로 드러나는 죄들도 짓지 말아야 되겠지만 특별히 오늘 경고하고 있는 주님이 주신 메시지는 바로 그거예요. 마음으로 음행하지 마라. 마음으로 음행하지 말라는 건 뭡니까? 결국 두 마음을 품지 말라. 솔직하라. 겸손하라고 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솔직하고 나의 죄를 솔직하게 인정하고 부족함을 인정하고 괜히 아니요. 그건 오히려 더 하나님의 가증하게 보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 모두가 하나님 앞에 벌거벗은 모습으로 나를 모든 것을 다 벌거벗긴 채 하나님께 나아가서 하나님의 긍휼을 얻고 하나님의 사랑을 얻고 하나님의 인정하심을 옳다 인정함을 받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는 그런 겸손한 신앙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